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몇 년 동안 다꾸라는 취미를 가져오면서 되게 가성비 있고 괜찮다 싶었던 그런 브랜드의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침 텐바이텐에서 세일을 하고 있길래 좀 사봤거든요. 그래서 같이 뜯어보면서 미니 하울 겸 괜찮은 제품들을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총 3박스인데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봐볼 제품은 아이코닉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오늘 소개드릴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브랜드거든요. 저는 이렇게 메모지 하나랑 스티커 4개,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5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요거는 체크무늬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저는 올리브색을 구매를 했어요. 가격은 2,400원이고 지금 할인 중이어가지고 한 1,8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보통 마스킹 테이프 사려면 최소가 2,500원? 그리고 비싼 거는 8,000원도 넘어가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들도 많거든요. 물론 지금 세일 중이라 더 저렴하게 산 것도 있지만 정상 가격이어도 되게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체크 무늬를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이런 무난한 디자인이나 색깔이 아무데나 어울리고 유용해가지고 그냥 색깔별로 갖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딱히 디자인이랄 건 없죠. 그냥 단순한 체크 무늬니까. 이런 거를 비싸게 주고 사기는 솔직히 좀 아깝잖아요. 그런 점에서 2,400원이라는 가격은 되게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품명은 콜렉트 마스킹 테이프고요. 옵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 2번 필이라는 옵션이랑 3번 그린 옵션을 구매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알약 사진이 줄줄이 있는 마스킹 테이프고요. 언제부터 약이라는 게 이렇게 힙해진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독특해 보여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3번 옵션, 이것도 뜯어보면 이렇게 그린 계열의 이미지들이 나열이 되어 있어요. 얘네는 가격이 정가가 2,600원이고 저는 할인 받아서 2,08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디자인된 마스킹 테이프는 대부분 그래도 3,000원대 정도는 했었던 것 같거든요. 하지만 아이코닉은 정가로 사도 2,600원이다. 가성비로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품명은 도형 마스킹 테이프고요. 옵션 4번 Arrow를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2,600원이고요. 할인받아서 2,210원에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화살표들이 이어져 있고요. 되게 디자인이 다양해서 마음에 들어요. 이런 거는 다꾸 다 끝나고 봤는데 뭔가 빈 공간이 보인다 할 때 딱 붙여주면 간단하게 공간을 채워주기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두들 마스킹 테이프고요. 옵션 1번입니다. 얘도 정가 2,600원이고 할인을 받아서 2,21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디자인은 전부 흑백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귀여운 그림들이 이어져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귀염뽀짝하죠? 저는 마스킹 테이프는 최대한 무난한 걸로 사려고 하는 편이에요. 사실 은근히 마스킹 테이프를 다꾸할 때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안 그래도 안 쓰고 안 줄어드는데 디자인까지 특이해버리면 더 쓰기 어려워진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최대한 여기저기 아무데나 쓸 수 있도록 무난한 걸로 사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번엔 메모지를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다꾸 배경 메모지라는 이름이고요. 옵션 1번 데이오프를 구매를 했습니다. 총 100장이 들어있는데 3,800원이에요. 디자인은 총 20개, 5장씩 들어있습니다. 요 정도 디자인, 요 정도 퀄리티의 100장에 3,800원? 저는 진짜 엄청난 가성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디자인도 진짜 예뻐요. 되게 감성 넘치는 그런 디자인들이고, 저는 똑같은 디자인 50매, 100매씩 들어있는 것보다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이 조금씩 뭉켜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특히 다꾸를 위해서 이런 메모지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하루 일기 써봤자 한 페이지, 두 페이지인데 그 똑같은 디자인 몇십 장 들어있는 거 그거 언제 다 써요. 또 매일매일 똑같은 메모지 붙이기도 싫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디자인이 다양한 메모지 구매하시는 거 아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스티커 팩인데요. 이거는 모노톤 옵션이고 요거는 애프터눈 옵션이에요. 얘네도 디자인이 다양해서 샀거든요. 총 25개의 디자인이 있고 각각 2장씩 들어있어서 총 50장이 들어있습니다. 정가는 6,800원인데 할인 가격으로 5,200원에 구매를 했어요. 먼저 4번 옵션부터 보시면 오, 디자인도 되게 제 취향이네요. 저는 흑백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재질도 약간 모조지라고 하나요? 그런 재질이라서 이 위에 뭐 메모하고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되게 잘 산 것 같습니다. 이거는 1번 옵션 애프터눈이고요. 이것도 50장이 들어있고 이런 감성적인 디자인. 얘네 둘 말고도 옵션이 몇 개 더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한번 둘러보셔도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또 가을이기도 하니까 이런 따뜻한 색감의 스티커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컬러 도형 다꾸 스티커 팩이에요. 가격은 여기는 6,800원이라고 써있는데 저는 4,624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총 10시트가 들어있다고 해요. 5장은 모조지 재질이라서 위에 글씨 쓰고 이런 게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5장은 모조지로 되어 있고 나머지 5장은 코팅된 재질인데 저는 요즘은 이렇게 단순한 도형 같은 게 좋더라고요. 재질도 괜찮고 디자인도 뭐 단순하긴 하지만 이런 게 또 여기저기 붙이기 좋기 때문에 부담 없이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스트 오브젝트 스티커 팩. 총 6시트가 들어있고요. 6,800원이 정가고 세일 가격으로 5,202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저스트 오브젝트 스티커고요. 이렇게 <laughs> 구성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꽤 괜찮아요. 키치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면 추천드리고 싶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잘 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칼선이 다 들어가 있고 재질은 매트한 코팅되어 있는 재질? 또 리무버블이라고 써 있어서 다꾸할 때도 좋고 뭐 핸드폰이나 노트북 같은 거 꾸밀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인디고 제품들인데요. 먼저 이거는 매거진 스티커 팩이고 가격은 정가가 7,500원이라고 써있네요. 저는 세일 가격으로 6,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총 10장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이렇게 들어있고 되게 매트한 재질입니다. 10장에 6,000원이면 한 장에 600원이니까 뭐 이거는 고민할 필요도 없죠. 무조건 사야죠. 그리고 요거는 제품명은 마음사진인데 무려 100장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원래는 10,000원이고 세일해서 8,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진짜 어마어마한 가성비죠. 심지어 100장이 전부 다 다른 사진입니다. 이렇게 두께만 봐도 뭔가 부자가 된 기분? 코팅되지 않은 모조지 재질이고요. 요거는 사실 막 퀄리티가 좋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나는 질보다는 양이다 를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는 무조건입니다. 이런 귀여운 고양이 사진도 있어요. 무조건이죠. 이렇게 크기도 나름 다양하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일단 이 100장이 다 다른 디자인이라는 거. 이게 진짜 진정한 가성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거는 데인드문이라는 브랜드거든요. 저도 사실은 처음 사봤어요. 근데 가성비 좋은 스티커로 여기저기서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일단 저는 총 4개의 제품을 샀는데 하나에 이렇게 많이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하나하나 일단 봐볼게요. 얘는 폴라팩 3번 옵션이고요. 정가가 3,500원이고 저는 할인을 받아서 2,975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오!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약간 엽서? 종이에요, 종이. 이거는 좀 예상과 벗어나는 그거긴 한데 되게 디자인들이 힙하다와 살짝 무섭다의 중간 정도인 것들이 몇 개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감성적이다. 다꾸하거나 뭐 인테리어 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3,500원이면 나쁘지 않은 구성인 것 같습니다. 주의할 건 스티커가 아니라는 점. 그 다음에 요거는 팝잇 팩이고요. 요거는 원래 정가가 10,000원이고 8,500원에 구매를 했어요. 딱 봐도 되게 여러 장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우선 요거는 다 스티커들인 것 같고요. 여기는 페이퍼 열어보면 안에 스티커들이 4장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4장. 그리고 이렇게 5장이 들어있는데 얘만 다른 디자인이고 얘네 둘은 스티커는 같고 배경지만 다른 특이한 구성이네요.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얘네도 배경지만 다른 2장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비닐에 다 따로 들어있는 얘도 한번 열어볼게요. 귀여운 아이들 사진이 꽤 여러 장 들어있습니다. 진짜 여러 장 들어있어요. 총 16장이 들어있는데 16장 다 다른 디자인입니다. 요거까지 하면 한 20개? 스티커 20개에 시트로 된 게 5장 해서 정가 10,000원. 저는 진짜 괜찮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다 디자인도 괜찮고 추천을 잘 받은 것 같네요. 얘네 둘은 처음에 아주 빠르게 품절이 돼가지고 못 샀던 애들인데 이제 며칠 후에 보니까 또 품절이 풀려있길래 호다닥 샀거든요. 얘는 브라운 팩 할인받아서 8,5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딱 봐도 스티커가 <laughs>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일단 이런 자잘한 스티커들, 이게 몇 장이려나? 아무튼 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재질도 다양하고 얘네는 폴라로이드 같은 재질의 스티커가 아니라 얘네도 페이퍼인 것 같네요. 엽서 같은 거랑 스티커랑 섞여 있는 그런 팩인 것 같습니다. 구성도 다양하고 크기도 다양하고 얘네는 엽서, 스티커도 두 시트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 정도 구성에 10,000원이면 저는 무조건 구매할 것 같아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구성도 좋고 양도 많고 개인적으로는 안 살 이유가 없다. 마지막으로 이거는 브레인 팩인데요. 상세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살짝 무섭다 싶은 그런 스티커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얘는 가격이 8,000원이었어요. 할인받아서 6,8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얘도 구성이 꽤 다양합니다. 여기도 페이퍼랑 스티커가 섞여 있어요. 이런 특이한, 상당히 특이한 감성의 구성인 것 같은데 요즘엔 근데 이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는 조금 난해할 수 있다 싶긴 한데 그래도 독특하다. 약간 작가님이 어떤 분이실지 <laughs> 궁금해지는 그런 상품이긴 한데 아무튼간 가성비가 매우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총 3가지 브랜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또 좋은 브랜드 알고 계시다면 마음껏 추천을 해서 같이 공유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저는 그러면 요 친구들을 가지고 또 다꾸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스티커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